휴전 합의 이후 태국, 캄보디아 간 충돌이 커지면서 사실상 휴전이 무력화된 상황입니다. 캄보디아가 갑자기 공격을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물론 지금 양측이 이렇게 국경선에서 다시 충돌한 배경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로 상대방이 먼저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양쪽 다 올해 7, 8월에 한번 또 국경 지역에서 충돌이 있었죠. 근데 뭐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라든가 아세안 국가들의 중재로 인해서 일단 휴전했지만, 끝난 이후에도 사실 조금 우리 언론에는 잘 안 나왔지만 뭐 다소 약한 그런 무력 충돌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태국군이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했다라고 보여지는 게 뭐냐면, 지난 7, 8월 달에는 굉장히 제한적인 군병력만 동원이 됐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태국의 육군 뭐 소수, 그 다음에 뭐 태국 공군 요 정도였는데, 지금은 태국 육해공군 해병대까지 전부 다 이 전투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이번에 좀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태국 육군의 각종 전차들도 지금 다 등장을 하고 있어요, 전선에. 그러니까 이전에 7, 8월 달에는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다소 규모가 작은 충돌이었는데, 지금 이제 태국군이 발표하는 내용들을 보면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 이제 국경 충돌이 캄보디아와 계속되고 있는데, 이번에 대규모 군사작전을 통해서 국경선에 있는 캄보디아군의 군사 역량을 소멸시켜버리겠다. 이게 지금 핵심 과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전하고는 좀 달라요. 이전에는 약간 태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스텝이 좀 꼬인 상황에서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잘 보시면 태국군이 준비를 많이 한 상황에서 캄보디아군과 교전을 벌이고 있다는 점, 이게 좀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캄보디아는 국경 지역에 군사력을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태국과의 교전에 맞설 만큼의 군사력을 확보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경 충돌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 지역에서 캄보디아 군의 역량을 완전히 제거하겠다라는 분명한 군사적인 목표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이번 이 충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전사상으로 이런 경우를 처음 보는데, 지금 캄보디아에 보면은 카지노들이 많아요. 이런 카지노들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군이 물론 거기에 병력이라던가 무기를 숨겨놓는 정황도 있지만, 태국이 생각했을 때 캄보디아의 어떻게 보면 핵심 지금 경제 역량은 사실 카지노거든요. 그런 전략적 목표인 카지노를 집중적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문제가 됐었죠. 납치도 벌어졌고 여러 가지 문자를 이용한 사기라든지 아니면 SNS를 통한 여러 가지 사기들이 사실 캄보디아 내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 단지들을 향한, 특히 이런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또 카지노가 같이 포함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런 장소들을 지금 태국군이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포병을 이용해서 포격을 한다던가, 아니면 지금 캄보디아 대비 태국군이 절대 우위를 갖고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공중전력이에요. 그러니까 캄보디아는 전투기가 단 한 대도 없어요, 지금. 근데 태국 공군은 한 30여 대 되는 전투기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이제 가장 좋은 전투기는 스웨덴에서 들여온 그리펜 전투기가 있고, 두 번째로는 F-16AB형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근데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한 모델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카지노라던가 그런 사기 단지들을 공격하는데 이 그리펜 전투기와 F-16AB들이 적극적으로 동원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태국군의 목표는 국경선상에서 캄보디아 군의 역량을 소멸시키는 것과 동시에 캄보디아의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카지노, 이런 사기 조직들을 이번 기회에 정리를 하겠다라는 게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우리나라하고 캄보디아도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사실은 이런 캄보디아 내의 사기 조직에 의해서 피해를 많이 본 나라가 태국이에요. 그래서 태국도 이번에 그런 것들을 중요 군사 목표로 설정을 하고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은 지난 7월 한국산 KGGB로 캄보디아 일각 카지노 단지를 공습했습니다. 이번 충돌이 확대될 경우 다른 한국산 무기체계도 투입하게 될 것으로 보시나요?
지금 이제 지난 7월에 우리나라가 만든 KGGB, 한국형 GPS 유도 폭탄을 이용해서 캄보디아 내의 중요 군사시설을 성공적으로 태국 공군이 파괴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태국 공군이 도입한 KGGB의 숫자가 많진 않아요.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뭐 수십여 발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양국 간의 국경 충돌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KGGB가 사용됐다는 얘기는 안 나오고 있는데, 아마 이제 예를 들어서 좀 더 먼 목표물을 때린다 그러면 KGGB가 한 100km 이상 날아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사용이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번 충돌이 있기 얼마 전에 태국에서 좀 큰 방산 전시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국내 업체들도 많이 이제 참가를 했었는데, 지금 태국 해군이 새로운 호위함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태국 해군이 가진 여러 가지 수상 전투함 가운데 가장 비싼 수상 전투함이 하나 있어요. 이게 바로 과거 대우조선해양, 지금 한화오션이 수출한 호위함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산 전시회 때도 한화오션이 그런 부분을 홍보를 적극적으로 했고, 확인해 보니까 좀 이제 태국에서 또 호위함 추가 도입과 관련된 좀 국내에 좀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여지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뭐 KGGB를 지금 지속적으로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우리가 KGGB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국내 방산업체 LIG 넥스원이 만듭니다. 그래서 향후에 좀 추가적인 그런 수출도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각종 탄약류들, 뭐 포탄 같은 것들도 지금 이제 태국군이 각종 뭐 포병 화력을 동원해서 캄보디아 군의 중요 시설 혹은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카지노 단지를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이제 각종 견인포, 자주포의 탄약류들, 그 다음에 전차에 사용되는 탄약류들을 어쩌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추가로 구매할 가능성도 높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무력 충돌로 인해 트럼프의 계획이 모두 망가졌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어떤 계획이었으며 트럼프는 어떻게 대응할 것으로 보시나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압박을 통해서 지난 7, 8월에 이 태국과 캄보디아의 교전을 이제 중재를 했고, 그 다음에 당시 아세안 국가 의장국이 이제 말레이시아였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과 말레이시아가 적극적으로 이 두 나라의 충돌을 중재를 했는데, 근데 또 이게 아이러니하게 몇 개월 만에 다시 또 무력 충돌이 일어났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자기가 전화 몇 통화로 또 끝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태국의 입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번 7, 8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국의 전 총리와 캄보디아의 거물 정치인인 훈센이 통화했던 내용, 이게 공개가 되면서 태국 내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그리고 당시 태국 총리가 약간 실언을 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좀 스텝이 꼬인 상황에서 캄보디아하고 국경 충돌이 일어났었는데, 이번엔 좀 상황이 다릅니다. 태국이 군사적인 준비도 많이 했지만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태국 총리가 아마 이제 우리가 녹화하는 날 혹은 좀 지나서 지금 의회 해산을 하려고 그래요. 태국은 뭐 아시다시피 일본과 비슷하게 입헌 군주제 이런 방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총리가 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중재에 미국이나 뭐 다른 아세안 국가들이 나선다고 해도 상당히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잘하면 올해를 넘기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캄보디아도 어떻게 보면 캄보디아가 좀 지금은 약간 불리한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이제 더 아이러니한 건 지금 태국에서 아세안 국가들의 일종의 그 올림픽 같은 걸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캄보디아 국가대표팀이 돌연 며칠 전에 이제 철수를 했습니다. 그만큼 양국 간의 충돌이 굉장히 좀 이 동남아에서 긴장을 불러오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국경 지역에 많은 민간인들이 탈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제 태국군이 지금 목표를 분명하게 잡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지금 이제 캄보디아 영내로 계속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군사적인 측면에서 좀 말씀드리자면, 향후에 휴전이 되더라도 태국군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국경선상에서 중요한 그런 위치들, 이번에는 다 우리가 접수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군사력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공군력, 해군력, 뭐 육군 다 지금 태국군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병력만 보더라도 태국군이 한 30만 이상 됩니다. 그리고 캄보디아가 한 15, 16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산술적으로 계산해보면 2배 이상 차이가 나죠. 거기다 이제 태국군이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뭐 각종 군용기 다 하면 한 100여 대 정도 있고, 반면에 캄보디아군은 뭐 헬기나 이런 거 아주 소수만 갖고 있고, 해군력은 또 태국 해군이 사실 아세안 국가 중에서 그래도 top 5 안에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캄보디아가 만약에 이걸 장기전으로 끌고 가면 좀 불리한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특히 이제 우리가 어느 편을 들긴 애매하지만 태국 같은 경우에 사실 우리에게는 굉장히 고마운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6.25 전쟁 때 참전도 했었고, 지금 이제 유엔 사령부의 회원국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유사시 우리나라의 병력을 파병할 수 있는 그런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태국에 관련된 우호 여론이 지금 많은 편이고, 반면에 이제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우리랑 좀 최근에 안 좋은 일이 많았죠. 그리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태국 정부의 그런 활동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오히려 이제 우리 국내 여론은 좀 태국에 우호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일본이 마게시마 같은 남서부 섬들을 이렇게 빠르게 군사화하는 이유가 실제로 중국 때문인 건가요?
맞습니다. 중국 때문이고 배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잘 보시면 저 지역이 지금 이게 오키나와하고 대만 사이에 있는 섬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경제 성장과 함께 이제 중국의 군사력이 계속 높아지면서 일본도 많이 위기를 의식을 갖고 있었죠. 그러면서 대만에 만약 중국이 쳐들어갔을 때 지금 이제 오키나와와 대만 사이에 있는 섬들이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걸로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이전부터 여기를 이제 요새화하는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문적인 군사용어로 영어 약자로 얘기해서 A2D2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반접근 거부 전략. 사실 이거의 원조는 중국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잘 보시면 중국의 이 해안선 중심으로 각종 지대함 미사일이나 지대공 미사일들을 많이 배치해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 우리 구역이니까 들어오지 마. 이런 방식으로 군사력 건설을 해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미국이나 일본도 그래? 니네가 그렇게 해? 그럼 우리 똑같이 해. 그래서 오키나와 인근에 있는 섬에 뭐 신형 지대공 미사일, 지대함 미사일 이런 것들을 배치를 하고 있어요. 일본 자위대가. 지금 말씀해주신 마게시마 섬에도 지금 이런 무기들이 배치가 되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미국과 일본은 중국의 대만 침공에 대비한 여러 가지 준비들을 사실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최근에 하나 두 개씩 지금 성과가 나오고 있고, 근데 또 타이밍이 또 이상하게 돼가지고 이게 뭐 다카이치 총리가 이상한 얘기를 하는 바람에 사실 이게 지금 템포가 약간 지금 일본이 약간 꼬여가는 상황이 됐죠.
중국 전투기가 일본 F-15의 레이더를 조준한 것은 공격 준비 같은 의미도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은 다카이치 총리가 이제 대만 유사시 개입 얘기를 하면서 지금 이제 중일 간의 경제적인 중국이 지금 한일령이라고 우리가 언론에서 많이 얘기하죠. 그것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군사적인 측면도 굉장히 강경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첫 번째 항공모함 랴오닝함이 오키나와 인근을 디귿자로 항해를 하면서 거기서 함재 전투기들을 이착륙하는 훈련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랴오닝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이 만든 젠15 함재 전투기가 운용이 되는데, 이 젠15가 뜨니까 오키나와에 있는 일본 항공자위대 F-15J 전투기가 출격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중국 해군항공대 젠15가 이 일본 항공자위대 F-15J의 중요한 거는 레이더를 조사를 했고, 또 한 가지로는 우리가 이제 lock on이라고 그러는데 조준을 한 거예요, 레이더로. 근데 이게 이제 뭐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보셨을 때 아니 뭐 레이더로 조준한 게 뭐 이렇게 큰 문제가 되냐라고 생각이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뭐 저도 이제 아는 전투기 조종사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우리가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많이 달라요. 기본적으로 전투기들은 보통 이제 영어 약자 줄여서 RWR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radar warning receiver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더 경보 수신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적전투기나 적의 지대공미사일이 본인이 타고 있는 전투기를 조준한다 그러면 경보가 울려요. 경보가 울리고 대략 어느 지점에서 어떤 주파수대의 무기체계가 자기를 조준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줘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만약에 당하는 조종사 입장을 생각해보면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쏘기 일보 직전의 상황까지 간 거예요, 이번에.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조준할 때 사용되는 레이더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왜냐면은 거의 lock on은 최종 조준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전자파를 수반을 해요. 그래서 심지어 전투기 조종사가 그 전자파를 체감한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몸으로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도발적인 행위죠, 엄밀히 뭐 얘기하면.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중국 군 쪽에서는 당시 이제 일본 자위대와 이 통신했던 내용을 공개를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훈련한다고 미리 통보를 했다. 녹음된 거를 이제 공개를 했고, 일본도 아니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중국이 공개한 내용을 보면 디테일은 없었지만 그런 훈련을 한다라고는 언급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약간 일본 자위대 스텝이 또 꼬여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이 왜 중국을 이렇게 크게 자극한 건가요?
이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동안 일본 정치권에서는 다 한 번씩 있었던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총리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총리가 얘기했다라는 거는 이게 일본이 공식적으로 유사시에 개입을 하겠다라는 성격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그동안은 이제 비공식적으로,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무슨 정부 관계자가 얘기해서는 안 될, 어떻게 보면 이제 비상계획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더 중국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제가 이제 중국 내 이제 지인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지금 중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도 전에 사드 배치 때문에 한한령이 있었죠. 근데 이제 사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중국의 안전과 관련된 문제였다. 근데 이번에 이 다카이치 총리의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은 중국의 주권과 연관된 문제다, 이거는.
왜냐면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일본도 중국과 수교했을 때 하나의 중국 정책을 지지한다고 하면서 수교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과거에 대만과 단교를 하고 중국과 외교관계를 맺었습니다. 그게 하나의 중국 원칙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중국과 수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발언 자체가 그런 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다카이치 총리가 총리가 아니고 정치인의 입장에서 얘기를 했다라면 좀 달랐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일본 총리라는, 어떻게 보면은 일본을 대표하는 사람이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건 사실상 공식화돼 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목할 거는 지금 미국이 하는 행동을 보면 약간 발을 빼고 있어요. 발을 빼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오히려 일본은 좀 미국이 뭔가를 해주길 바랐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동맹국이 그동안 미국을 더 뜯어먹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지금 굉장히 좀 난처한 입장에 있는 거 아니냐 좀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이고, 저는 제 예상에는 지금 이제 경제적인 제재 조치로 한일령 하고 있지만 결국에 마지막 카드는 희토류 금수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군사적 조치도 지금 일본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센카쿠 열도, 댜오위다오 이 섬과 관련돼서 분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군사적으로 일본과 중국을 비교해 보면 차이가 커요. 특히 중국이 질적으로 수적으로 앞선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적인 예로 지금 중국 해군의 각종 수상전, 전투함, 잠수함, 그 다음에 수상전투함 다 포함하면 거의 한 300척이 넘어요. 근데 일본 해상자위대는 반 정도 수준인 160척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전투기 숫자도 지금 이제 중국 뭐 공군, 해군 항공대 다 합치면 거의 뭐 4세대, 4.5세대, 5세대 이런 전투기 다 합치면 600대 정도 돼요. 근데 일본은 한 200여 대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전투기 숫자도 3배 이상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뭐 과거 90년대라든가 80년대 사실 일본이 수적은 아니지만 질적으로 군사적으로 앞선 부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국 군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또 가지지 않고 있는 전력이 있어요. 뭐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이런 것들은 사실 중국 인민해방군이 많은 양을 갖고 있고, 반면에 일본 자위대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중국 내 SNS에서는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일본 열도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중국군 로켓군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탄도미사일이나 순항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한 1,500여 발 넘는 정도는 일본 열도를 때릴 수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사실 저는 좀 보면서 이번에 다카이치 총리가 왜 저런 얘기를 했는지 좀 이해가 안 된다라고 좀 많이 생각이 되죠. 지금 군사적으로 봤을 때는 일본은 미국의 도움 없으면 지금 굉장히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중국이 보하이에서 실탄 훈련을 계속하는 게 일본을 노린 경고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뭐 일본에 대한 경고도 될 수 있지만 주변국에 대한 경고로 저는 좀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번에 사실은 중국이 이런 발언이 나올 거에 대비해서 좀 준비를 많이 했다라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일본이 계속 이 다카이치 총리가 이상한 얘기를 계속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아시다시피 대만 유사시 개입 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독도도 언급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 이 한중일 관계에서 우리나라의 역할이 상당히 큰데 지금 우리나라에 대한 민심도 안 좋아지고 있어요. 우리 국내에서도 일본 다카이치 총리의 독도 발언을 통해서 또 안 좋은 여론들이 생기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전선을 좀 지금 최소화시켜야 되는데 갑자기 뭐 우리나라도 건들고 막 이런 상황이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지금 일본 이 다카이치 총리가 좀 약간 좀 방향을 못 잡는 거 아닌가라는 좀 우려가 좀 엿보이는 상황입니다.
센카쿠 주변에서 중국 해경이랑 일본 어선이 충돌했다는 소식은 앞으로 더 자주 생길 가능성이 있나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 중국이 하는 걸 보면 외국 전문가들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새로 나오는 약간 이제 군사 용어인데 요즘 나오는 새로운 용어가 뭐가 있냐면 서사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narrative warfare라고 그러는데 중국이 올해 9월에 전승절 열병식이 있었죠. 9월 3일 전승절 열병식이 있었는데 이제 제2차 세계대전, 특히 이제 중일전쟁 승리를 기념하는 열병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 정부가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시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우리는 승전국이다. 일본은 패전국이다는 얘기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약간 전 세계 여론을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미국하고 우리 중국은 2차 세계대전 승전국 아니냐. 근데 일본은 사실 패전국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중국이 그렇게 주장하는 거는 사실 틀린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 승전국은 지금의 대만인 중화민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중화인민공화국이죠. 근데 시진핑 국가주석이 올라간 뒤로부터 이상하게 방향을 틀기 시작했어요. 마치 중국 공산당이 2차 세계대전에 승전한 세력인 것 마냥 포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식으로도 지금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게 센카쿠 열도, 특히 이제 댜오위다오 관련돼서 영토 분쟁으로 몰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럼 일본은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이게. 왜냐면 이게 우리 독도랑 좀 달라요. 독도는 우리 뭐 해양경찰도 주둔해 있고 주민도 거주해 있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점유하고 있는 땅이에요. 일본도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지만 뭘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센카쿠는 사실 지금 무인도입니다. 그런 섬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는 저 벼 있는 무인도 센카쿠 열도에다가 중국 인민해방군이 미사일 같은 거 막 쏠 수 있어요. 그러면 중일 간의 이 센카쿠 열도, 댜오위다오 관련된 영토 분쟁이 전 세계로 확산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것도 좀 중국이 지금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는 상황입니다.
독도 또한 중요한 쟁점 중 하나인데요. 우리나라의 입장은 어떻게 되나요?
일본이 저렇게 특히 이제 다카이치 총리가 저렇게 주장을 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사실 중일 간에 이 지금 대만 유사시 개입 문제로 시끄러운 상황인데 그동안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중립을 지키고 있었죠. 그러면 사안에 따라서 어쩌면 우리가 중국 편을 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중국이 재밌는 게 뭐냐면 그동안 한 번도 이런 표현을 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표현을 쓴 적이 없었어요. 최근에 그런 얘기를 해요. 중국 정부가. 그것도 특이하게. 그러다 보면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또 중국의 입장을 또 옹호해 줄 수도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센카쿠 열도하고 독도는 좀 상황이 다릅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우리는 독도를 우리 땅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게 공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제 거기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이게 달라요, 문제가. 다만 지금 센카쿠 열도, 중일 간의 지금 영토 분쟁이 문제되고 있는 센카쿠 열도 띠아오이따오는 무인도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 누가 주장을 하더라도 임자 없는 땅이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우리가 이 센카쿠 열도, 띠아오이따오 관련된 문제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본이 자꾸 저렇게 독도를 또 언급하고 나오면 지금 안 그래도 이제 양국 정부 다 뭐 에이펙 통해서 발전적, 미래적 한일 관계를 좀 지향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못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또. 그래서 사실 이게 일본에 오히려 더 손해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대영제국이라는 군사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요. 한 번씩 여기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저희 대영제국에도 방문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